그와 정반대의 지금 정책을 펼쳐나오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런 정책을 펼쳐나가면 그러면 그 땅의 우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우상 가만두겠습니까? 하나님이 최고 싫어하는 것이 뭐냐? 내 너희들이 너를 위해서 너희 형상을 만들지 마라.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물 밑에 있는 것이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마라. 그러면요, 느부갓네살 왕은 당연히 뭐냐면요, 그들이 믿는 그동안의 형상을 다 정리해버리는 겁니다. 그런데 벨사살 왕은 어떻습니까? 그 형상을 지금 만들고 그 형상을 지금 기념하고 그 형상을 갖다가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결국 또 어떻게 했습니까? 다니엘. 이 다니엘도 뭐냐면요, 정계에서 이제는 뭐냐, 퇴출시켜버린 겁니다. 다니엘이 나이가 많아서 퇴출됐습니까? 다니엘이 지혜가 없어가지고 퇴출됐습니까? 다니엘이 이제는 지각이 이제는 둔해가지고 퇴출된 겁니까?